시인은 지금 극한 고통 가운데 있다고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내고 어떻게 하면 그 은혜에 보답할 수 있을까라고 외쳤다고 했어요. 십이 절에 나오죠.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던 중에 시인은 드디어 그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그 첫 번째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십삼 절 보세요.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내 형편이 어떻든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사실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나 시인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십사 절 보세요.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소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 그러니 그 구원의 은혜를, 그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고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겠다. 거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어디까지? 나의 소원을, 내가 하나님과 한 모든 약속을 지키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시인은 이 시편을 마치면서 한 번 더 이 사실을 밝히고 있어요. 어디에서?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십팔 절 십구 절 제가 다시 읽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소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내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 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여기에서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내 한가운데서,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 뜰에서 라는 이런 말들은 내가 하나님과 한 서원을 지키는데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키겠다라는 의미. 사실 소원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은밀하게 한 것이죠. 그러므로 이 소원은 하나님과 나만 알지 다른 사람은 몰라요. 그래서인지 우리는 하나님과 약속을 하고도 하나님께 어떤 소원을 하고도 자주 잊어버려요. 아니, 잊어버리지 않고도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지키지 않고 적당히 넘어갈 때가 많아요. 그런데 시인은 지금 비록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은밀하게 한 소원이지만 그것을 어떻게 공개적으로, 공적으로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확실하게 이행하겠다, 지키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것은 일종의 양심 선언과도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깨달은 자들은 하나님과 한 서원을 지키지 아니하고는 견딜 수 없어요. 그래서 시편 육십육 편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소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깨달은 자들, 그런 자들은 하나님과 한 약속도 생각해내게 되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자 최고의 방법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많은 약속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특별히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쉽게 말해서 아쉬울 때 그렇게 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정작 그 문제가 해결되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 벗어나게 되면 어떻습니까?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그 모든 소원을 잊어버리고, 아니 잊어버리지 않았으면서도 갚지 않고 지나갈 때가 많아요. 그러나 반복되어지는 시험과 연단들을 통과하면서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과 한 약속을 이행하지 않은 데서 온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행한 모든 소원들을 비로소 갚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바꿔서 말하면 시험과 연단을 거친 자들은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지게 되어 있어요. 아직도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아직 내가 시험과 연단을 덜 받았다라고 생각하면 틀림없어요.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시험과 연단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약속들, 소원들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그것들을 갚게 하시고, 그렇게 함으로 시험과 연단이 축복과 풍부함으로 바뀌어지는 체험을 하게 하세요. 여러분, 시험과 연단은 그냥 우리를 괴롭히기 위한 것이 아니, 하나님과 한 약속을 기억하게 하고 생각나게 해서 그 약속을 지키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이 변하여 축복이 되게 만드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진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서원한 것들을 반드시 갚을 수 있어야 돼요. 시편 십오 편 사 절이 말합니다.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약속을 할 때는 급해서 했는데 정작 하려고 하니까 내게 손해가 될 것 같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원한 것은 지켜야 된다라는 말이죠. 이 말씀은 다윗이 한 말인데 다윗이 어떤 말을 하다가 이 말을 한 줄 아세요? 다윗은 시편 십오 편에서 어떤 자가 주의 장막에 머물게 되고 어떤 자가 주의 성산에 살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면서 그 가운데 여덟 번째로 이 사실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어떤 자가 주의 장막에 머물게 되는가? 어떤 자가 주의 성산에 살게 되는가? 하나님께 한 소원을 지키는 자, 그런 자가 하나님의 장막에 머물게 되고 하나님의 성산에 살게 된다라는 의미. 그렇다면 하나님의 장막에 머물게 되고 하나님의 성산에 살게 된다라는 말은 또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진정한 축복과 풍부함을 체험하게 된다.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집에 살게 되면 당연하죠. 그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모든 것을 내가 누리며 살게 되는 것이죠. 누가 그곳에 살게 된다고요? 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키는 자, 하나님께 한 소원을 지키는 자가 바로 그곳에 살게 되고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한 약속들을 신실하게 지킬 수 있어야 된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도 말해요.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자, 그렇다면 이 약속들을 지키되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이 약속들을 지킬 때는 미루지 말고 가능한 한 신속하게 지킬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성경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하나님께 한 약속을 지킬 때는 더디게 하지 말라. 신속하게 지키라. 하나님과 한 약속을 더디게 지키는 것도 내게 죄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약속을 지킬 때는 신속하게 지킬 뿐만 아니라 흠 없이 정확하게 지켜야 한다라고 말해요. 역시 우리 성경 같이 읽어볼까요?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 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아멘. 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킬 때는 적당히 뭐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그때는 그랬지만 지금은 또 이러하니까 하나님 내 형편 모르시겠어? 적당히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과 한 약속, 서원을 갚을 때는 흠이 없이 온전한 것으로 정확하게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소원을 갚는다 하는 말은 꼭 하나님과의 약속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소원을 갚는다라는 말 속에는 하나님과 한 약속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내 이웃과 한 약속, 아니 나 자신과 한 약속까지도 포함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른 사람과 혹은 나 자신과 약속을 할 때도 결국 누구 앞에서 그 약속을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증인이. 그러므로 내 이웃과 한 약속, 아니 나 자신과 한 약속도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 아니 하나님과 한 약속인 줄 알고 신실하게 지켜나갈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과 한 약속은 물론이고 내 이웃과 한 약속, 또 나 자신과 한 약속까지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자들이 어디에 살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장막에 살게 되고 어디에 머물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장막에 머물게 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과 한 모든 약속들 신실하게, 아니 내 이웃과 한 모든 약속들까지도, 나 자신과 한 모든 약속까지도 신실하게 지킴으로 말미암아 시편 기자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장막에 머물게 되고 하나님의 성산에 살게 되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이 가지신 모든 것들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